네, 안녕하세요. 이번 해볼 게임은 이란 게임이고요.
Check out.
스토리는 플레이어가 무한히 반복되는 호텔 복도에서 탈출을 시도하는 심리적 공포 걷기 시뮬레이터 게임입니다. 긴장감을 조성하는 사운드 트랙과 사실적인 그래픽은 게임의 극도의 몰입감을 제공하며 숨겨진 이야기를 풀어내고 호텔에서 벗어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뭐라 그럼, 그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누가 음악을 엿단 걸로 틀어? 어? 어?
May I humbly request your esteemed presence in the lobby for a brief moment?
방금 움직이지 않았냐 이거?
We have been informed that there is someone in search of a guest, and thus, we have taken the liberty of contacting you.
아, 네. 아, 누가, 아, 누가 날 찾는다고? 알겠어요. 근데 방금 쓰레기통 움직였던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나가보자. 누가 날 찾는다며. 어? 뭐지? 응? 천사백이 호, 천사백일 호, 일이삼사오. 엘리베이터. 로비라 그러면 엘리베이터를 타야 될 것 같은데? 깜짝이야. 어? 열쇠? 열쇠를 두고 온 것 같다. 내 방이 몇 호인데? <laughs> 아니, 내 방이 몇 호인데? 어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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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왜 저래? 나 열쇠 놓고 왔거든? 삼. 내 방이 아까 사 호였던 것 같은데, 여기, 이거, 이거. 잘못 찾아온 것 같기도 하고. 아, 뭔데? 뭐야, 피야? 어디서 떨어지는 거야, 이거? 잠깐만, 너무 시끄러워. 아! 아우, 시끄러워. 잠깐만, 이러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내가 봤을 때 열쇠를 구하는 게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어? 어, 쉣. 살인사건이 일어났어. 파라타? 어, 야, 잠깐만.
저거 뭐냐? 심장이냐 저거? 어, 씨. 여보세요?
Sir, there is one important detail we failed to mention earlier.
어떤 건데요?
Please ensure that you have your card ready at the time of checkout. We sincerely hope you have a wonderful day and thank you for staying with us.
카드 있어. 카드, 어? 없어졌다. 이거 진짜 심장인 것 같아. 저거 생긴 거 보니까. 야, 어디 갔어? 시체였잖아. 어? 달라졌는데? 천사백삼, 천사백이, 천사백일. 아니, 이거 이상현상 게임이 아닌데? 어? 잠깐만. 뒤로 한번 가볼까? 못 가네. 뭐 앞으로만 가면 되는 건가요? 그림도 아니 뭐야. 자꾸 누가 열었다 닫았다 하는데? 아, 그치. 아, 뭔가 잘못 봤네. 뭔가 있더라고. 헛것이 막 보여서. 이게 뭔 소리야. 다행이다. 안 열린다. 어린아이가 울고 있어요. 아유. 아니, 호텔이 이상해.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던데, 거의? 뭐가 있긴 해? 어, 엘리베이터다.
어? 전화 온다. 어, 내 방이잖아. 아니, 무슨 일이야?
Sir, I deeply apologize for any inconvenience caused during your checkout process.
아니, 사과를 하는 게 아니고, 어, 전 또 뭐야, 씨.
Please be advised that there was an error in the previous communication, which you can disregard. If you are having difficulty locating the exit, kindly follow the red lights which will lead you there.
고양인가? 고양이면 다행이고.
Should you require further assistance or have any inquiries, please do not hesitate to reach out.
아니, 그래도
We are always at your service to ensure your safety and comfort.
이거 호텔에 별점 하나 주고, 어? 별점 테러 시킬 거임. 내 사비를 들여서라도. 이 호텔이 망할 때까지. 빨간 불을 따라가라고? 참, 이거 다 피인가? 와, 그림 봐. 눈이 다 뽑혀 있어. 어? 여긴 빨간 불빛이 없는데? 어, 피다. 여기도. 앞에 뭐가 있는데? <laughs> 아, 쓰레기통이구나. 존경하는 고객님, 저희 호텔에서 규칙을 따르라고. 현재 위치에서 이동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고객님의 안전을 위해서 또한 저희 직원들 신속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고객님께서 현재 계신 곳에 머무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훈련된 직원들이 신속하게 도와드리기 위해 곧 도착할 것입니다. 오케이. 가만히 있으면 된다는 거지? 뭐가 떨어진 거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가만히 있으라며. 진짜 가만히 있어? 이 구역에 있으란 거겠지? 그럼 움직여도 되는 거 아니야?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사람은 아니네요. 팜플렛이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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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모가지가 저거였구나. 얘 거였구나. 야, 니 모가지 찾아가라. 저게 떨어져 있더라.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번역하자면 기억은 희미해지지만 그림자는 남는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냥 한마디로 어, 헛소리입니다. 예. 이 빨간불이 저건가? 아, 근데 가만히 있으라 그랬는데? 어이씨. 누구 말이 맞는 거야?
어? 누가 문을 두드리는데? 여긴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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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우, 승질이야! 맞으려고. 어, 아까 처음 거기다. 어? 저희 호텔에서는 야간근로 직원들의 안전을 위해 행동 수- 수칙을 제공합니다. 아, 여기 있다. 엘리베이터가 작동하지 않는 것을 발견했을 때 먼저 당황하지 마십시오. 어, 대비한 조치가 있으니까. 엘리베이터 정면에는 비상계단이 있습니다. 거기로 이제 차, 빠져나가면 되는데 계단을 내려가는 동안 조심하면서 달리지 말고 안정적인 걸음으로 이동을 하면 되고요. 계단을 내려갈 때에는 반드시 낙상을 예방하기 위해 계단 난간을 잡고 내려가십시오. <clears throat> 음, 다른 손님들도 함께 대피할 수 있도록 서로를 배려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동 중인 다른 손님들과 충돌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되고 필요하다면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로 대피한 후에는 호텔 직원이나 관계자에게 상황을 알려, 알려야 이제 비상 상황에 대한 빠른 반응을 대응을 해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손님이 다른 손님도 있을 수, 있, 있을 수 있지 왜 나만 있다고 단정을 지어요? 음. 비상 상황이 해결된 후 엘리베이터가 작동되는지 확인하고 정상적인 이용이 가능한지 확인해 주십시오. 엘리베이터 작동 불능 시에는 반드시 비상 계단을 이용해서 대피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안전수칙은 엘리베이터가 작동하지 않을 때 우리의 안전을 위해서 되는 거래요. 그럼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거 아니야, 이거 열면. 아, 깜짝아. 놀랄 뻔. 놀라진 않았어. 우리는 당신에게 알려드리게 되어 유감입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뭐가 유감이란 거지? 텔레비전이 <clears throat> 가득. 어? 야이씨. 야야야. 제대로 대응 안 하냐? 나 지금 죽겠어.
Sir, one of our staff members has just left to look for you. Please do not worry, everything will be resolved well.
아, 날 찾으러 왔, 오, 나섰대.
Our staff will locate your position as soon as possible and provide assistance. If there is anything else you need or any questions you have, please feel free to contact us at any time.
다시 연락을 달라면서 연락 주려고 하니까 안 되는데요? 아니, 후레쉬는 언제죠? 너무 어둡잖아. 길을 잃었는데 나보고 돌아가래. 어디서 나는 소리야, 이거? 아, 좋네요. 음악 소리. 아니, 차분해지는! 뭐야, 액자가 떨어진 건가? 어이, 잠깐만, 문이 열렸는데? 왜 원래 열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번에 호텔 이상현상 게임을 했거든요? 거기는 모든 문을 확인해야 돼. 그래서 나도 모르게 문을 다 확인, 확인하게 되네. 아, 어, 저건가? 직원이? 아저씨! 저 여기 있어요! 아저씨! 아저씨? 어? 이제 열리나? 어, 진짜 저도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아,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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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나 전화 못 받았는데? 뭐야, 여기. 병원, 병원인가? 아니, 창문이 벽돌로 막혀있어. 너무 폐생, 폐쇄공포증 올 것 같아. 와, 근데 창문이 벽돌로 막혀있으면은 떨어지지도 못하는 거 아니야. 백룸인가? 백룸 같은 느낌인데? 어? 누가 방금 핀 담배? 방금까지 여기 누가 있었거든? 직원인가? 뭔가 스토리가 있을 것 같은데 전혀 모르겠어요. <laughs> 아직까지는. 어, 이쪽이다. 전화 소리가 이쪽이야. 어? 뭐야?
이쪽인가? 아, 전화를 받지 말라는 것 같은데? 전화로 오는 거는 가짜인 거야. 쪽지가 진짜인 거고, 전화로 알려주는 사람이 가짜인 것 같은데? 그러면은 나 구하러 온다던 직원은 구라가 되는데? 아닌가? 호텔이 전화 못 받게 막는 거 보니까 전화가 진짜인 건가? 호텔이 전화 못 받게 막잖아. 봐봐. 전화가 진짜인가 봐. 쪽지가 가짜고. 아, 모르겠구나. 아직 솔직히. 어, 아까 걔네? 그만 좀 울어라. 어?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지? 시체인가? 존경하는 고객님, 힐버트 호텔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뭐 아까 그거고. 조용히 좀 해봐. Thank you for staying. 있어. 우리랑 같이 있어줘서 고맙다. We look. 아씨, 뭐야 이거. Welcome 아닌데, welcome 아닌데? Welcoming you back soon. 뭔 말이야?
Thank you for checking out. We hope you had a pleasant stay. Don't worry.
환영한다는 것 같다고요?
You're always one of us. See you again.
아, 무슨 Check Out이에요? 한 적이 없는데. 나 아직 안에 있는데. 어, 여긴가 보다, 길이. 여기 처음 보는 데야. 어? 아, 아, 이쪽인가, 길이? 근데 잠깐만. 마우스 돌려가지고 어디가 길인지 모르겠는데? 왜 어디로 왔지? 전혀 그런 게임이 아니었잖아. 왜 자꾸 병원이 나오지? 아, 이 호텔 세워지기 전에는 병원이었나? 그것도 이제 폐병원. 어, 뭐야, 왜 조용해? 아, 왜 조용해? 아, 아, 진짜야? 이거 진짜예요? 왜 이렇게 조용해?
아니, 여긴가 보다. 여기가 뭐 하는 데야? 실험보고서 피험자 일사공사공구칠공은 감정 반응을, 반응을 통제된 조건에서 지속적으로 관찰하는 것을 보장합니다. 현재 상태, 협조적이다. 큰 이탈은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뭔가 실험을 했나 본데? 불법적인 그런 실험을 한 병원인가? 그러니까 호텔 세워지기 전에. 어. 으, 시끄러. 제로요? 이 문이 안 열리는데. 아, 반갑다, 야. 아, 아니, 진짜로 여기서 보니까 반갑네. 잘 지냈어? 근데 왜 이번에는 편말을 안 들고 있어? 전화 쪽이 맞는 것 같아. 어? 여긴 뭐 하는 데야? 아니, 오랜만에 본 사람 형태라서. 이게 어디지? 씨씨티비야? 와, 왜 날 감시하고 있었던 거야? 근데 같은 데 찍고 있으면 뭐해? 의미가 없잖아. <laughs> 다 똑같은 데 찍고 있으면. 음, 아, 뭔가 단서가 있을 것 같아서 들어와 보긴 했는데, 뭐가 있을 것 같진 않은데. 끝부분에 있겠지? 있어도? 아, 이거구나. 아, 예. 어? 괜찮아. 다 묶여있잖아. 어, 소시지야, 그냥 소시지. 어.
아, 일? <clears throat> 언제 네가 한 일을 마주하게 될 것이다. 내가 무슨 일을 저질렀던 건가? 여기 티비가 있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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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티비를 찾아서, 티비를 찾아서 켜면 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어? 여기 안에 있나 본데? 전화기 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어, 마지막 티비 발견. 슛! 이것도 사야? 그럼 비밀번호가 맞나 보다. 그치? 그럼 이제 돌아가서, 어? 뭔 소리야 이게? 발소리가 들리는데? 어? 이게 아닌데? 공일사공 뭐야, 삼 번. 어, 키지 않았어 내가? 아이씨, 뭐야 이거 왜 꺼졌어? 누가, 아, 누가 와서 끄나 본데? 아이씨, 뭐야, 누가 끄는 거야? 아, 여기 켜져 있는데 여기? 누구세요? 아니, 누군데 자꾸 끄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건데 왜 자꾸 꺼? 누구 놀리는 것도 아니고. 켜졌지? 어, 이거 뭐야? 빵은 먹을 수 있지만 떠날 수는 없어? 무슨 말이야? 왜? 좀 보내주라. 어? 걔 없어졌다. 아, 여긴가? 여기 길이 헷갈려서. 야, 너 왜 그래? 어? 아니, 어떡하지?
야! 아! 아, 아니, 직원 보내준다며. 아니, 저기, 어, 또 이상한. 아니, 어? 이거 뭐야? 왜 다 꺼져 있어? 어? 길이 생겼다? Freedom은 또 다른 환상일 뿐- 뿐이다. Freedom은, 아, freedom. 자유는 또 다른 환상일 뿐이다. 아니, B랑 R을 비- <laughs> 아니, 탈출해준다는 그 직원 어딨어? 나 찾고 있는 거 맞냐고. 어? 다시 내 방으로 왔네? 아, 그냥 가만히 있을걸. 이럴 줄 알았더라면. 씨. 그냥 가만히 있을걸, 내 방에. 개고생했네? 어? 여보세요?
May I humbly request your esteemed presence in the lobby for a brief moment?
Fuck you!
We have been informed that there is someone in search of a guest, and thus we have taken the liberty of contacting.
엿, 엿드세요! <laughs> 씨. 개소리야. 안 나가, 안 나가. 어디서 약을 팔아, 이씨. 야, 걔가 오라 그래. 아니, 찾는 사람이 오는 거지, 씨. 내가 뭐, 누가 찾으면은 가야 되나? 아, 그냥 방에 있을까? <laughs> 어? 열렸다, 열렸다. Nice. 근데 비상계단 이야기는 뭐였지? 계단 밟은 적도 없는데? 와, 엄청 빠르다. 뭐야. 반복된다는 건가? 영원히? 죽을 때까지? 아, bad ending이네요. 음, 이렇게 막 구, good ending으로 끝나는 게임은 아니네. 아, 씨. 내 것으로 아주 찝찝한데, 내 것으로 Check Out이라는 게임 마무리가 되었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